할렐루야, 즐거운 헬라어 용진 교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 위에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헬라어를 공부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헬라어를 공부하는 사랑하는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더 재미있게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는 큰 은사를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 알파벳의 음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알파벳 잘 숙지했습니까? 잘 숙지하셔야 됩니다. 계속 반복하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알파벳을 숙지하는 것이 헬라어 공부의 반이다. 헬라어 공부의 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알파벳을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알파는 아의 음가가 있습니다. 영어로 A죠. 그리고 베타는 비읍, 영어로 B입니다. 감마는 기역, 영어로 G입니다. 맨 앞에 나와 있는 그 소리값, 그것이 주로 그 알파벳의 음가가 되죠. 델타는 디귿, 영어로 D, 엡실론은 에, 영어로 E, 제타는 지읒, 영어로 J 혹은 Z, 에타는 에하고 똑같은데, 엡실론과 똑같은데, 이 에타는 장모음입니다. 장모음, 긴 모음이죠. 역시 E, 테타는, 테타는 티읕입니다. 티읕, 영어로 T, 영어로 T입니다. 티에이치라고 했는데 세타 혹은 데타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테타 그리고 T로 발음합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이오타, 이오타는 I죠. E, 그리고 영어로는 I죠. 카파는 키역, 그리고 영어로는 K죠. 람다는, 람다는 리을, 그리고 영어로는 L이죠. 특별히 람다는, 람다가 등장하면, 람다가 등장하면 리을을 두 번 쓴다, 리을을 두 번 발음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뮤는 역시 미음이고 영어로는 M이죠. 뉴는 니은이고 영어로는 N이죠.
크시는 키읔 시옷을 붙여놓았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케이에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미크론은 O고 영어로 O죠. P는 피읍이고 영어로는 P죠. 로는 리을이고 영어로는 R입니다. 시그마는 시옷이고 영어로는 S죠. 타우는 티읕이고 영어로는 T. 테타하고 타우하고 발음이 똑같습니다. 입실론은 U 혹은 U인데 U로, U로 표기합니다. P는, 이 P는 원래 V인데 피읍 히옷이고 영어로는 F 발음이 납니다. 키는 크히인데 키역으로 표기하고 영어로는 K로 표기합니다. 그리고 프시는 피읍 시옷, 피에스, 오메가는 장모음이죠. 장모음입니다. 오미크론은 단모음이고 오메가는 장모음입니다. 오미크론과 엡실론은 단모음이고 거기에 상응하는 에타와 오메가는 장모음인데 반해서 알파와 이오타와 윕실론은 장모음도 되고 단모음도 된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알파벳의 초성의 음가가 그 알파벳의 음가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알파벳 노래 한 번 더 불러보면서 한 번 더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제타, 에타, 테타, 이오타, 카파, 람다, 미니, 크시, 오미크론, 피로, 시그마, 타우, 입실론, 피, 키, 크시, 오메가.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제타, 에타, 테타, 이오타, 카파, 람다, 미니, 크시, 오미크론, 피로, 시그마, 타우, 입실론, 피, 키, 크시, 오메가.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제타, 에타, 테타, 이오타, 카파, 람다, 미, 니, 크시, 오미크론, 피로, 시그마, 타우, 입실론, 피, 키, 크시, 오메가. 헬라어를 공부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헬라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샬롬.